와, 빙어가 많이 보입니다. 제가 볼 때 사장님 빙어도 잘 잡으시고 장비빨 죽이고. <laughs> 이야.
아니, 저보다 여기 동생하고 저 어머님 더 잘생겼.
빙어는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고 하면 되게 편하겠어요.
네.
근데 이거 말고 저 전동릴. 저도 지금 여기 쓰는 거.
아,
그림자로 막고서 그렇게.
살짝 보이네. <laughs> 야, 덕이가 이렇게 커 보이나?
네.
덕이는 보이죠? 빙어 왔다. 한 마리.
근데 수심층이 안 맞아서 지금 저.
빙어 구경을 했네. <laughs> 많이 잡으셨다. 한 100수 이상 하십시오. <laughs> 많이 잡으세요.
아니, 네, 감사합니다.
네, 빙어도요, 저는 그냥 대충 잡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야, 이 채비가 많이 필요하네요. 다들, 와. 야, 요거는 또 뭐야? 이야. 만드셨어요?
네.
와, 기술도 좋으시다. <laughs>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요? 야, 진짜 잘 만드셨다. <laughs>
아, 이거 저 카페에서 그렇게 잘 만드는 사람이 있어갖고 이제 흉내내면서 변형을 시킨 거죠, 그냥.
예. 혹시 질빙?
예.
아, 저도 얼마 전에 누가 추천해줘가지고 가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줄빈 거예요, 이게.
이야.
줄빙에서 그저 깔때기라는 분 거.
이야. 여기다 이렇게 끼니까 줄도 안 엉키고, 왜냐면 다른 분들 낚시하다 보니까 이게요, 엉키니까 저도 먼저 한번 엉켜가지고 한참 풀었거든요.
예. 예.
이렇게 하면 엉키지도 않고 좋겠다. 야, 덕이 이렇게 끼고, 예?
예.
이렇게 덕이 끼고, 그 다음에 덕이 여기다 놓고, 쪽집게 여기다 놓고, 빙어 잡으면 여기서 빼고. <laughs> 야, 만능이네, 요거. 야, 덕이 잘라서 끼세요?
예. 냄새 때문에 그냥
냄새도 그렇고 애들이, 어떤 애들이 커서 못 먹더라고.
못 먹어요. 예, 못 먹어요. 자꾸 끝에만 까딱까딱거리고.
어허. 이 빙어 낚시 제가 요즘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계속 보는데, 이게 쉽게 볼 게 아니더라고요.
아, 예.
<laughs> 오신 지 얼마 안 됐나 봐.
예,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그죠?
저 구멍 뚫으라고 하면.
아니, 왜 그러냐면 아무것도 없어.
예, 이제 시작해갖고.
그래가지고 만약 사장님이 아침에 왔는데 이러면 이거 문제가 있거든, 이게. <laughs> 고기를 안 넣거나 사장님이 못 잡거나. 그죠? 오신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많이 잡으십시오.
예.
네, 고맙습니다.
예.
많이 잡으세요?
네.
요 빙어는 누가 잡았어요?
꼬마하고 와이프가요.
오, 꼬마가 잡았어? 낚시 어때? 재밌어? 오, 손맛 좋아? 오호, 이야, 큰일 났네, 이거. 근데 어제 많이 잡으신 분들은 많이 잡으셨다고 그러더라고, 어제는. 예, 근데 이제 너무 추우니까 또 일찍 조기 퇴근하시더라고. 못 견디죠. 꼬마야, 많이 잡아. 어머니 많이 잡으세요. 다리 빙어 낚시죠? 이야, 참, 채비들이 이쁘고 다채롭네. 몇 마리 잡으셨나? 얼음이 얼어서 잘 안 보이네. 예. 안녕하세요. 많이 잡으십시오. 아, 귀한 빙어 구경하러 왔습니다. 아, 여기 진짜 귀합니다. <laughs> 이거 완전 독탕이네, 얘는. 잘 봤다. <laughs> 많이 잡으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거 낚싯대가 좀 특이해요?
아, 예, 이거 만든 거예요.
아, 자작. 이야. 빙어는 낚싯대가 이렇게 짧아야 좋은 거야?
아니요, 굳이 그럴 필요 없는데요.
네.
얼음 낚시는 아무래도 너무 길면은 구멍에서 걸면은, 예, 그리고 저는 이걸 보고 하거든요.
그렇죠?
예,
아, 그게 찌 비슷하게 만든 건가요?
예, 예, 저는 그러니까 라인이 움직이는 걸 봐요.
개념이?
그러니까 보려면은 너무 길면은 잘 안 보이잖아요.
근데 그게 보니까 그 찌 보면 이렇게 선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렇게 두신 게 아닌가 싶어서 여쭤보는 거예요.
예, 근데 사실 똑같은 건데, 그냥 찌는 떠 있는 거를 움직이는 걸 보는 거고, 저는 그냥 줄이 움직이는 걸 편하게 보려고 이걸 껴놓은 거예요.
그쵸? 네. 찌 없이 그냥 하시는 거죠?
예, 그냥 줄을 보고 하는 거라서.
낚시하시는 분들 보면, 야,
방금도 줄이 움직이는 게 보였죠, 이게.
오! <laughs> 이야.
그런 거예요.
굉장히 예리한 낚시를 하시네. 이야. 요. 아하. 어우, 빼기 좋네.
빙어 낚시 전문가신 것 같은데. <laughs> 야, 많이 잡으십시오. 이쪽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좀 나와요? 아, 이분도 찌가 없으시고, 찌를 왜 빼는 거죠?
귀찮아져가지고 손으로 하려고.
그럼 손에 그 입질에 들어오면 느낌이 오나요?
아주 조금 있는 것 같았어요.
톡톡 치는 느낌이 와요?
그러니까 조금 느낌이 오긴 왔었어요.
근데 이분은 굉장히 지금, 야, 손의 감각을 지금, 봐, 야.